말씀 나누기 전에 먼저 기도 제목 한 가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종수 형제님께서 평택으로 출퇴근을 요즘 하고 계신데 주말 부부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출근길에 화물차 교통사고가 나서 화물차가 뒤에서 추돌을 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차는 폐차를 했는데 다행히 종수 형제님은 외상은 없고 일단 빛가람 종합병원에 입원을 해 계시다고 합니다. 종수 형제님의 회복과 건강을 위해서 함께 기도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주일 말씀을 시작으로 행동하는 믿음에 관한 주제, 이 주제로 말씀을 나누게 될 것입니다. 살아있는 믿음은 행하는 믿음이다. 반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강력한 야고보서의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 마음 어떠셨습니까? 마음이 무거우면서도 여전히 믿음과 행함 사이에서의 그 고도의 심리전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믿음은 무엇이고 어떤 행함들이 나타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하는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다. 이 명제가 너무나 뻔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이 말씀을 계속 들을 때 우리 마음이 불편하긴 하지만 굉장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너무나 중요한 말씀들이기 때문에 주의 깊게 또 깊이 간구하며 말씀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행함을 일으킨다면 어떤 종류의 행동들이 나타나는지 잠언은 지혜 있는 자가 행하는 것으로 비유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고보서의 말씀과 오늘 잠언서의 말씀을 연결해서 지으실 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27절 말씀합니다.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그러니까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선을 베푼다라는 의미가 뭘까요? 선을 베푼다라는 이 의미는 물질적인 의미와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가장 강력한 우상이 무엇입니까? 물질이죠. 돈입니다. 이 물질을 나눈다라는 것은 우리 삶에 굉장히 큰 도전을 줍니다. 오늘 본문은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너가 물질을 베풀 능력이 있거든 이라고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선을 베풀 힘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저와 여러분에게 선을 베풀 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는 굶으며 살지는 않습니다. 넉넉한 돈을 벌어도요, 모자른 사람이 있고요, 부족하게 벌어도 넉넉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삶의 가치, 인생관의 문제일 것입니다. 저축을 하고 대출빚을 갚고 자녀 교육을 시키고 또 투자를 하고 취미를 즐기는 삶을 삽니다. 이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느냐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휴가 때 서울에서 고등학교 때 친구를 만났습니다. 참 만나기 어려운 친구인데 오랜만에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그 친구는 청와대에서 일을 하는 친구입니다. 청와대 경호 쪽에서 6급에 준하는 직책을 맡고 있는 그러한 친구입니다. 근데 그 친구가 고민을 털어놓는데 하는 말이, 자기 월급의 거의 반을 수도권에서 살고 있는데요. 집을 대출한 이자로 납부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지역에서 아내가 사업을 시작했는데 그 준비 자금으로 대출받은 이자로 거의 월급을 쓰고 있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친구가 말하기를, 재현아, 나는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삶의 질이 바뀐 것이 하나도 없어. 단돈 얼마가 없어서 쩔쩔맬 때는 내가 이 집을 계속 유지하는 게 맞나 싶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삶의 패턴이 계속 유지된다면 누군가를 물질로 돕고 섬기는 일이 쉽지 않겠죠. 평생 빚을 갚을 때까지 그 친구의 목표는 아마 그 집 대출빚을 갚는 것일 겁니다. 그리고 그의 손은 작아지겠죠. 선을 베풀 힘이 있다는 말을 잘 묵상해 보십시오. 지금 나의 삶에서 얼마나 누군가를 위해 물질을 쓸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나중에 내가 넉넉해지면, 내가 좀 여유로워지면, 내가 조금 인생의 시간이 많아지면 그때 해야지, 이런 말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28절 말씀을 보십시오. 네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섬김은요, 내일로 미뤄지지 않습니다. 내가 넉넉해지면, 부요해지면 베푸는 것이 아닙니다. 즉 나의 입장에서 베푸는 것이 아니라 섬김은 상대의 필요의 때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준비되면 나타나는 것이 섬김이 아니죠. 지금 안 되면 훗날 넉넉해져도 베품은 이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그 한 사람의 가치의 문제이고, 다른 말로 말하면 믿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가 삶에서 행동하고 있는 패턴들 있잖아요. 그 패턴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 그리고 내가 바라보고 있는 삶의 목표, 목적, 이것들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거꾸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우리가 행동하는 믿음 했을 때 실천을 위해서 우리 믿음을 다시 확인해 봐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믿음, 어떠한 삶의 목적을 가지고 계십니까?
사람이 죽을 위기에 처했을 때 그 짧은 순간, 그 죽을 것 같은 그 짧은 순간에 수십 년의 인생의 순간들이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쫙 쫙 지나간다고 합니다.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삶의 종착지에 있다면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떤 일들이 파노라마처럼 이렇게 쭉 지나갈 것 같으십니까? 저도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사랑했던 일과 사랑하지 못했던 후회들이 떠오를 것 같습니다. 기준이 사랑일 것 같습니다. 죽음 앞에서요. 사람이 사랑하는 일만큼 고결하고 거룩한 것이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자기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죠. 또 하나님 나라의 대리통치자로 인간을 끌어안으셨습니다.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실 만큼 인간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저와 여러분은 굉장히 고결한 존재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 사랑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주일의 말씀을 한번 상기해 볼까요? 행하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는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했지만, 믿는 일이 행하는 일과 연결된다면, 그렇다면 그 믿음은 믿는 자 자기의 자신의 확신이 아니라 믿는 대상이 중요할 것입니다. 믿는 대상. 우리가 믿는 대상, 하나님이죠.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요한일서 4장 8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그 아들을 보내어 죄인을 구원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창조부터 지금 하나님의 우편에 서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는 이 순간까지 그 하나님의 사역의 관심은 바로 우리였습니다. 저와 여러분이었습니다. 우리 인간을 사랑하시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그 사랑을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속에 일으키시고 인도하시는 일을 합니다. 사랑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믿는 대상을 반영합니다. 단순히 우리가 죽을 뻔했는데 살려주신 분에게 감사하는 정도가 아니라, 구원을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은혜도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단순히 죽을 뻔했는데 이제 영원한 삶을 살게 됐다. 거기서 끝나면 도저히 실천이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기독교의 믿음은 그 믿는 대상 안에 거하고, 즉 사랑이신 하나님 안에 거하고 그분의 DNA를 가지고 그분의 목표와 그분의 비전과 그분의 삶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은 어떤 삶일까요? 삼위일체 한 분 존재의 DNA 사랑이었고요. 그분의 목적도 사랑이었고요. 그분의 사역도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사랑을 반영합니다. 그 믿음으로 사는 삶은 사랑을 낳습니다. 그래서 주일 말씀에도 행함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믿는 믿음에서 비롯되는 것이라고 마무리되지 않았습니까?
이 사랑, 이 은혜가 그리스도인의 삶의 주체입니다. 정리하면 우리의 믿음의 본질은 하나님의 사랑을 반영한 타인의 사랑, 이웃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사랑을 구약에서 본다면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타나는지 신명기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명기 24장 19절에서 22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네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하나님께서 고아와 과부를 돌보라고 말씀하시면서 구원 사건과 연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에서도 말씀하죠. 요한일서 3장 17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을 알고 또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우리가 가진 믿음이 지금 물질로 드러나는 것들이 구약과 신약에서 나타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가장 큰 소원이 아닐까요? 자녀들을 볼 때 자녀들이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이름과 성품이 그 사랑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사랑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그러니 보십시오. 이런 믿음은 사랑의 구체적인 행동들을 낳는 것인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29절 이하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9절 뭐라고 말씀합니까? 이웃을 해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30절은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 사랑은 평화를 낳죠. 31절 보실까요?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의 어떤 행위도 따르지 말라라고 말하죠. 그가 어떠한 권력과 명예와 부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를 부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포악한 자의 무엇을 부러워하겠습니까? 포악성을 부러워할까요, 사람들이? 아니죠. 그가 가진 것을 부러워하겠죠. 그러나 그가 가진 가치는 사랑이 아니라 탐욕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누구이며 여러분의 믿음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삶에서 끊임없이 찾아오는 세상 가치와 믿음의 선택의 그 고도의 심리전에서 우리는 줄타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는 방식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가 믿음의 대상이고 삶의 목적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요, 엄밀히 말하면 틀린 말은 아니지만 그리스도적이지는 않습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나 예수 믿어요. 그리스도적이라는 말은 예수님이 이 땅에 성육하신 목적과 그분의 성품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적인 것. 그러니까 그리스도적인 것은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내려오셨고 죽기까지 사랑하셨기에 그리스도적이라는 말은 늘 이타적인 것입니다. 내 중심이 아니라 타인 중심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그분의 발자취를 따르는 것이 우리의 삶의 DNA이고 삶의 목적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사랑의 길, 걸어가는 것이죠. 여러분이 받은 그 그리스도의 사랑이 삶에서 어떻게 작동되는지를 살펴보십시오. 이 은혜가 정상적으로 우리에게 공급이 되고 있다면 그대로 삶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것입니다. 내가 사랑해야지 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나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그리스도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얼굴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성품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분 닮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면 닮아지고 싶어집니다. 헨리 드러몬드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리스도를 닮는 일이야말로 세상에서 마음을 쏟을 가치가 있는 유일한 일이다. 이 일 앞에서 다른 야망은 모두 미련해지고 낮은 차원의 성취는 모두 부질없어진다. 이 추구를 자기 인생의 최고의 소원이자 열망으로 삼는 사람들만이 거기에 도달할 희망이라도 품을 수 있다. 생각해보면 그리스도를 닮겠다라는 말은요, 쉬운 말로 말하면 사랑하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일, 사랑 말입니다. 그래서 게리 토마스는 인생의 연수가 들어가면서 깨달았던 통찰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굉장히 와닿았던 표현인데요. 들어보십시오. 지금보다 젊었을 때의 나는 죄를 피하는 데 주력했다. 다시 말해서 내 신앙의 관심사는 섬김보다 경건에 있었다. 나이가 들고 기도와 고전 읽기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내 생각이 바뀌었다. 이제 나는 모든 부류의 사람을 사랑하되 잘 사랑하는 능력이야말로 영적 성숙의 참된 정의라 믿는다. 너무나 뼈를 때리는 말씀 아닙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우구스티누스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기도에 드린 시간이나 선행의 양이 아니라 당신의 사랑의 크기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의 믿음은 아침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성경을 펴서 읽을 때, 교회에 서서 예배당에 나와서 찬송할 때만 검증되는 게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운전 중에 다른 운전자를 앞으로 끼어들게 해줄 때, 창구 직원에게 한마디 격려의 말을 건넬 수 있을 때, 사랑하는 아내 남편에게 한마디 격려의 말을 해줄 때입니다. 자고 일어나서 배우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잘 잤어? 라고 한마디 해주는 것. 퇴근하는 남편에게 빨리 와서 애들 좀 봐요 라고 말하기보다 오늘도 수고했어요, 고생했어요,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는 것. 기본적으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더 쉽고 더 기본적인 것들이 안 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보게 됩니다. 저 역시 그렇고요. 무엇이 문제일까요? 성숙의 문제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여기서 한 발자국 더 나가서 그리스도를 품고 단순히 이 기본적인 것들을 넘어서 타인의 필요를 찾아가는 것입니다. 물질로, 시간으로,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말입니다. 저는 가수 중에서 해바라기라는 가수를 좋아합니다. 여러분 해바라기 아시나요? 아시죠? 여기 계신 분들 비슷한, 저한테는 조금 이렇게 7080이 좀 위에 가수이긴 한데 그 해바라기가 부른 사랑으로라는 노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 노래방에 가면 꼭 부르는 애창곡이었습니다. 친구들 막 랩할 때 저는 사랑으로 부르고 그랬었죠. 1989년도에 앨범이 나왔는데 제가 한 7, 8살 때쯤에 어떤 한 드라마인지 다큐인지 배경음으로 이 해바라기의 사랑으로가 나오더라고요. 그때 그 노래를 듣고 그 어린 나이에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부터 이 노래를 좋아하게 됐어요. 근데 거기 가사 중에 굉장히 와닿는 가사들이 있습니다. 이분이 크리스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 할 일이 또 하나 있지. 바람 부는 벌판에 서 있어도 나는 외롭지 않아. 그 다음에 후렴구에 굉장히 부르고 싶은데 저는 못 부르겠네요, 아침에. 아, 영원히 변치 않을 우리들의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어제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하는데 이 노래가 떠올라서 한 시간 듣기 틀어놓고 듣는데 CCM보다 더 <laughs> 은혜가 되더라고요. 막 자꾸 막 울컥울컥 해가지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이 노래를 좋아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일반 은총 속에 드러난 하나님의 어렴풋한 그 사랑의 조각들을 가지고도 감동을 받고요, 인류의 사랑을 노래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사람은 사랑을 갈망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랑의 본질을 아는 사람들 아닙니까? 예수님을 모르고도 한 생명을 살리는 일에 가치를 느끼고 목숨을 내어놓고 이런 노래들을 부르는데, 우리는 사랑의 본체이며 생명을 살리는 일의 본질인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분을 사랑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말씀은 딱딱하게 믿음은 행함을 낳는다, 너희 행하지 않으면 죽은 거야 라고 강력하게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 같지만, 사실 이 말씀은 야고보는 너무 자연스럽게 말한 것입니다. 그냥 그 믿음대로 사는 것, 하나님의 DNA대로 사는 것, 우리의 정체성을 그냥 말해준 것입니다. 너 이렇게 안 살면 죽어, 구원 못 받아, 이게 아니라 행함을 낳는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 아닌 것입니다. 호흡과 같이 자연스러운 일이다. 그리스도께 받은 사랑을 사람들에게 갚는 것으로 이 세상을 사는 것이죠. 오늘 본문처럼 선이 베풀어지고 평화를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할까 말까 심리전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사랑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에게 심리전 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의 사랑을 생각하며 그 어두운 곳에, 자녀의 그 어두운 곳에, 남편과 아내의 어두운 곳에, 또 이웃의 어두운 곳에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그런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매일 기억합시다. 이제 심리전에서 사랑으로 넘어갑시다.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주님 주신 우리의 삶의 DNA요, 목적입니다. 여러분의 환경과 물질, 과거의 상처도 뛰어넘는 것이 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율법도 뛰어넘어 완성하신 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위의 고달픈 삶을 끌어안아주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